이순신 장군은 통행증 하나로 모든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천오백구십칠 년 명량대첩 직후 이순신은 고하도에 머물며 무너진 조선 수군 재건에 힘을 쏟고 있었습니다. 명량에서의 기적같은 승리 소식이 전해지며 백성과 피난민, 뿔뿔이 흩어졌던 병사들까지 하나둘씩 고하도로 모여들기 시작했죠. 새로 건조된 판옥선과 복귀한 인원들 덕분에 병력은 팔천 명, 전선은 마흔두 척까지 늘어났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군량이었습니다. 모여드는 피난민과 굶주린 병사들을 앞에 두고 이순신은 고심 끝에 한 장의 통행증을 만들었습니다. 해로 통행첩이라 불린 이 증서는 바다를 오가는 모든 배에 통행 허가를 주는 대신 곡식을 바치게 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통행첩이 없는 배는 간첩선이나 왜선으로 간주하여 단속하겠다는 강경한 조치도 곁들였죠. 이에 백성들은 스스로 곡식을 들고 찾아왔고 이순신은 배의 크기에 따라 쌀을 한 석에서 많게는 세 석까지 거뒀습니다. 조선 수군은 이 정책이 시행된 지 불과 열흘 만에 일만 석의 군량을 확보하며 근심을 덜어냈고 마침내 본래의 위용을 되찾게 되었습니다. 이순신은 단 하나의 정책으로 군량을 모았고 수상한 배도 막았으며 바닷길도 지켰습니다.